잠깐만, 이거 뭐야? 아이콘의 기본 버전. 아, 기본 버전밖에 못 봤네. 아이콘 베이스 중에 제일 괜찮은 애가 누구지? 아이콘 베이스들을 일단 봐야 돼, 이거는. 좋은 애들 있지, 맞지? 아이콘도 베이스도 좋지. 허, 함정들이 너무 많죠, 그죠? 하나라도 좋은 거 걸리면 되는 거지, 뭐. 에우제비오 한번 나오면 뭐 인생, 인생, 이제 인생 피는 거야, 나는. 아이, 모르겠다, 씨. 코인깡보다는 아이콘 만들어 보는 게 낫지, 뭐. 설마가 사람 잡으면요? 뭐, 그냥 인생 조지는 거죠, 뭐. <laughs> 이런, 이런 거 한두 번 해본 것도 아니고. 백삼십팔만 원. 자, 메시야, 즐거웠다? <laughs> 몇, 몇 게임 재밌었다, 야. 에이, 몰라, 씨. 아, 뭔가 인생에 활력소가 필요해. 역시 인생의 활력소는 도박이지. 됐네요. 나왔습니다. 이제 카드가 나올 거예요. 네. 기본 아이콘. 자, 마지노선이 있습니다, 여러분. 근데 요, 요거 이제 제일 문제는 이제 요 인자기, 레만, 슈마이켈 <laughs> 이제 이런 애들 걸리면 어, 그때부터는 약간 이제 인상, 약간 좀 인상 찌푸리게 되는, 이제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네. 저, 저 못 볼 것 같아요. 어, 저, 저 약간 뒤돌아 있을 테니까, 저, 저 눌러놓고 뒤돌아 있을 테니까, 또 진짜, 진짜 저 못 볼 것 같거든요, 여러분들. 아, 씨. 아, 제발! 누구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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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이 씨, 개! 자, 다시 한번 여러분들, 자, 다시 한번 국적들을 잘 보세요. 저야 이제 뒤돌아 있을 건데, 지금 밑에 슈마이켈 레만 일단 골키퍼 나오면 끝난 거야. 자, 어디라고요? 자, 여러분 조심해야 되는 국가 어디라고? 일 번 어디? 덴마크. 덴마크 두 개 나오면 그냥 끝장났다고 보면 됩니다. 오늘 어, 바로 방종할 거기 때문에 덴마크가 나오면 탈출 준비하고 갈게요. 네. 하, 이번 한 번만 제게 좋은 기회를 주십시오. 아, 진짜 두 번 동안 너무 열심히 열심히 했습니다. 진짜 저 너무 열심히 했고요. 감사합니다. 너무 열심히 했고, 진짜 저 앞으로 피파 거르지 않고 하루에 꼭 세 게임씩 열심히 하겠습니다. 아, 제발. 두 번 저라면 안 되겠지? 아, 신급은 세 번입니까? 알았어요, 알았어요. 아, 그런 게 있어요? 아, 씨. 아, 진짜, 진짜, 제발 진짜. 아, 정말 부탁드립니다. 저, 저 진짜 지난, 지난, 지난 아이콘 때 너무 고생 많았어요. 진짜 정말 마음고생 심했습니다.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가겠습니다. 네, 자, 갑니다. 자, 여러분. 저 뒤돌아 있는 동안 잘 좀 부탁드릴게요. 여러분들도. 가자! 아, 제발. 아, 제발. 아, 제발!
누구야? 야, 이